안녕하세요. 네, 나무경영의 김기동 회계사랍니다. 어, 토요일날 시험 있었고요. 제가 토요일날 오후에 강의가 있어가지고 강의 끝나고 나서 바로 문제 푼 다음에 어, 유튜브에 강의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문제 풀었을 때는 몇몇 문제는 좀 어려웠고요. 아까 우리 최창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 문제보다는 좀 쉬웠는데 그 전년도 문제보다는 조금 어려웠고요. 제가 문제 풀면서 어떤 부분은 좀 쉽고 어떤 부분 어려웠는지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그거 이용해서 한번 여러분들 참고 삼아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일단 제가 이 차 동차반 설명하러 왔으니까 동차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부분 합격 제도가 없는 세무사 이 차 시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멀리 보시고 내년 팔월 그렇게 보시면서 공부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일 차 시험 보기 직전에도 일 차를 준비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 차 실력이 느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차 동차 대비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다 보시면 물론 이제 좋은 결과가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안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 다음 년 이 차 공부할 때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일 차 객관식 공부하면서 그 깊진 않지만 아주 많은 넓은 범위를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푸는 연습을 좀 하셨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이해가 안 가는 것들은 뭐 일 차 공부할 때는 외워서 이렇게 좀 실력을 올려놨다라면 이 차 공부하시면서 그 외웠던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했던 coverage 그런 부분들을 좀 이어가셔가지고 어, 동차 대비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특히나 어, 유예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엽적인 부분은 되게 잘 알고 있는데 좀 넓은 범위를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일 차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객관식 문제의 특성상 아주 넓은 범위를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그 공부했던 테마들을 그대로 이어가서 공부를 하시는 게 동차 대비로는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카페에도 공지사항을 올려놓은 글이 있는데 그걸 간략하게 요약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두 타입으로 제가 좀 구분을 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면 어, 일 차 공부하시면서 학원에서 뭐 심화반이랄지 혹은 연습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연습서 강의 듣고 이렇게 객관식 공부하셨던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연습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카페에다가 list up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 차 유예생들이 보통 보는 문제들 중에 일 차생들이 좀 풀어야 될 문제들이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거 제가 안 올렸었는데 작년 회계, 세무사 이 차 시험 문제가 특정 주제, 수익 챕터랑 주식기준 보상거래 챕터가 좀 깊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특정 챕터가 깊게 나오는 경우에는 유예생들이 푸는 문제도 여러분들 한번 경험은 좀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list up 해드린 문제들을 한번 고르셔가지고요. 거기 제가 이 차 유예생들 문제들 중에 동차생이 풀어야 될 문제들을 list up 해놓은 게, 그러니까 이렇게 골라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직접 풀어보시고 풀다가 좀 안 풀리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풀 강의를 여러분들 다 들어보실 필요는 없고요. 필요한 부분만 좀 발췌해서 관련된 문제 강의 한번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동차 대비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하셔가지고 연습서는 공부하지 않고 바로 그냥 객관식으로 위주로, 위주로만 공부를 해가지고 일 차 시험을 넘긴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교재에, 연습서 교재에 어, 이 차 유예생이라고 체크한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건 그냥 아예 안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객관식으로 공부하셨던 부분들을 그 이 차 유예생이라고 되어 있는 걸 보지 마시고 그것도 역시 그냥 문제 풀어보시다가 역시 혼자 풀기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의를 수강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제가 동차반 대비로는 강의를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 진행을 해야 되는 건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우리 오월 달부터 세무사 기본종합반이 시작하기 때문에 그 강의랑 제가 또 회계사 쪽에서 고급 회계 강의하는 게 있어가지고 강의가 두 가지가 같이 돌아가다 보니까 세무사 동차 대비로는 실강을 제가 제공하지 못해요. 근데 작년에 제가 유예생 대비로 강의해 놓은 게 있으니까 거기는 강의를 전수로 제가 다 강의를 했거든요. 그럼 전수 다 강의한 것들을 <laughs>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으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 필요한 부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연습서 공부를 한 친구들 중에 필요한 이 차 유예생 문제 안 풀리는 게 있으면 발췌해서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어, 연습서 강의 경험 없, 연습서 수강 경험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문제 풀다가 막히는 부분들이 있으면 해당 강의를 여러분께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이 소중한 시간이 있죠. 소중한 시간, 지금부터 이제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어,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일 차 공부했던 그 마음가짐으로요, 열심히 공부하시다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 제 카페 이렇게 올려주시면 바로바로 피드백하면서 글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 카페를 좀 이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모쪼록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올 팔월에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재무회계 과목에 대해서 우리 김 선생님 말씀드렸는데 제가 추가로 여러분들 조금 더 어, 첨언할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같은 과목이니까. 음, 일단은 그 재무회계 과목에서 동차생이시죠. 그 작년 기출문제를 보시면 작년, 작년 기출문제가 그 뭐죠? 수익, 수익하고 주식기준보상 두 개가 나왔죠. 수익하고 어, 주식기준보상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세무사 시험이 과거에는 특정 주제 두 개만 이렇게 삼십 점짜리로 좀 나오다가 어, 그 전년도하고 그 전년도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 기출문제 보시면 알겠지만 좀 골고루 됐어요. 그러니까 삼십 점짜리면 십 점은 뭐, 뭐, 뭐 다른 문제, 뭐 십 점씩 다른 주제가 이렇게 좀 배분되는 여러 주제가 골고루 나오는 거죠. 저는 그런 출제 방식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전체 범위에서 풀, 풀만한 것들을 골고루 내야 여러분들 전 범위 공부했을 때 더 좋은 출제라고 생각하고, 전 올해도 그렇게 나와, 나와, 나와야 된다. 특정 주제만 삼십 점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나올 거라고 예상도 하고 있어요. 작년엔 그랬지만 올해는 좀 골고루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어, 여러분 동차생한테 이제 조언하는 거, 우리가 과거에 이렇게 특정 주제가 나왔을 때 연속해서 두 개 연도 나온 적은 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식기준보상이 삼십 점 전체 다 나왔는데 그 다음 연도에 주식기준보상 또 나왔다. 이런 적은 없, 없거든요. 제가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설명해서 말하는 게 좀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여러분 동차생이니까 주식기준보상은 하지 마라. 그리고 <laughs> 그리고 수익이 작년에 삼십 점 나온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제가 이제 유예생들 대상으로 뭐 모의고사반 같은 거 하면 학생들이 수익을 되게 어려워해요. 수익이 뭐 많기도 하고. 근데 그 작년에 삼십 점 나왔기 때문에 전 그래도 또 올해 약간 십 점 정도의 배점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는 생각해요. 수익은.
근데 기도해야죠. 안 나오기를. 그래서 동차생이니까 제가 유예생들한테는 수익, 수익도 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동차생이니까 수익을 하지 마라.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어, 아주 부담스러운 두 개가 날아가잖아요. 그리고 고급회계에 대한 것도 많이 물어보는데 고급회계 동차생은 하지 마라. 그리고 일단 중급 주제. 그럼 제가 중급 주제에서 아까 수익과 주식기준 보상을 일단 그거는 마지막에 정말 시간 남으면, 그러니까 그 나머지 중급 주제 중에서도 이제 강의 들어보시면 선생님들이 올해 이런 게 나올 것 같다라고 예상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강의할 때 얘기하는데 그런 좀 출제 가능성 높은 것부터 챙겨가세요. 그러니까 자기 시-, 시간 없으니까 부족하니까 일단은 어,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들 먼저 정리를 좀 해놓고 시간이 조금 더 남으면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중급 회계부터 적-, 정리를 다 하신 다음에 어? 시간이 좀 남아. 나 혹시 모르니까 고급 회계도 좀 볼 거야. 그러면 지분법을 일 순위로 보시고요. 지분법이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과거에. 그 다음에 좀 더 볼 거면 합병. 제가 생각할 때 합병이 안 나왔거든요. 거의. 세무사 이 차에. 한 번은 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게 제 개인적인. 그리고 합병이 공부하는데 그렇게 분량이 많지 않아서 어, 정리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최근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이제 연결 나왔잖아요. 그래서 연결도 걱정하시는데 어, 동차생은 하지 마라. 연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파생도 한번 나왔었는데 잠깐 좀 오 점짜리인가 그런데 파생도 어, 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제가 이거 뭐 확답은 드릴 수 없고 <laughs> 여러분들 어, 개인적으로 동차생이니까 판단 잘 하셔가지고, 하여튼 동차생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어떤 과목이든 급한 것부터 해야죠. 시험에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정리 안 돼 있는 거, 그거부터 이렇게 다져가시고 시간 남으면 좀 넓혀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야지 전 범위를 내가 어떻게 다 해보겠다 한 번에 뭐 한 번에 하루에 공부도 다 할 수 없을 거고요. 어, 주제별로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들을 먼저 챙겨나가시는 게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동차생들이 약한 게 답안 작성이거든요. 유예생들은 답안 작성을 많이 더 해봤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장 지금부터 문제를 풀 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나 아직 준비가 덜 됐으니까 좀 공부 좀 한 다음에 답안지 작성을 해야 되겠다. 나 지금은 깜냥이 안 돼. 내가 지금 답안지를 쓰면서 공부할 게 안 돼. 이렇게 해서 미뤄요. 자꾸 미뤄. 그럼 미루다가 칠월 달 가서 할 거예요? 답안 작성 연습을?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문제를 풀 때 답안이 엉망이더라도 그냥 작성해야 됩니다. 이 차 답안지에다가 끝까지. 그리고 제가 부탁하는 건 한 문제 풀고 답 보고 한 문제 풀고 답 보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제발 우리가 실제 시험 시간 있죠? 실제 시험 시간이 뭐 구십 분이면 그, 그, 아, 한 시간이면 뭐 육십 분이면 하여튼 그런 식으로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 동안 여러 문제를 푸세요. 항상 시, 실제 시험 시간과 동일하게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그 시간에 내가 풀 수 있는 최대한의 분량을 답안지에 다 적으시고 그 다음에 끝내놓고 채점을 해보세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 그런 식의 피드백을 지금부터 하시면 두 달 넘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팔월, 아니, 칠월 달에 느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연습해서 답안지가 많이 좋아졌구나. 처음 시작할 때보다 많이 좋아졌어. 그러면은 팔월 달에 좀 더 좋은 답안지를 제출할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정말 정말 동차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 그 피드백이 여러분 내년에 어, 유예됐을 때 아주 좋은, 자기 혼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에, 스스로 이렇게 파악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 원가 선생님한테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원가 강사 홍상연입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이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대부분 다 일 차를 붙으셨을 텐데, 이제 이 차까지 한 백 일 남짓이 남았죠. 한 백 일 정도가 남았는데, 이제 이 시험 공부라는 게, 어, 원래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사실 딱히 지름길이 없고 정도를 걷는 게 가장 좋긴 하죠. 충실하게 묵묵히 가는 게 백 일 동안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이제 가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세무사 이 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특징상, 아, 우리 시험, 시험 특징상 이 이 차 동차 때부터, 아, 일 차, 일 차 합격하고 나서, 아, 동차 첫 시험까지 이제 기간이 너무 짧잖아요. 백 일도 안 남았단 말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전략적인 선택, 요게 이제 필요하다. 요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기본적인 베이스는, 아, 묵묵히 하되 전략을 짜야 된다. 방금 전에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우리 재무회계 선생님이 찍어주셨는데, 어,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을 이제 합격으로, 아, 그렇게 이제 이끌어주기도 하고, 어쨌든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세 가지 정도 꼭지를 준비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 꼭지는 이제 기출 트렌드, 당연히 이제 원가관리 회계 과목 관련된 기출 트렌드고요. 어, 원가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최근에 한 이, 삼 년 동안 이 차 시험 같은 경우는 아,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네, 어려워지고 있고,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조금 쉬운 편이었어요. 예, 원가 같은 경우 이제 수험생들 수준이 올라가기도 했는데, 어, 뭐 그거랑 별개로 또 시-, 시험 자체도 좀 쉬웠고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좀 어려워지고 있단 말이죠. 그 어려워지고 있는 게 양도 많고, 아, 우리 제한된 시간 동안에 풀어야 되는 어떤 그 문제 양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엽적인 그런 주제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재작년 같은 경우는 어, 이 차에서 불확실성 하에 의사결정 잘 안 나오는 게 나왔었고, 작년 같은 경우는 정말로, 어, 정말 안 나오는 주제죠. 우리 보조 부문의 미사용 자원, 예, 관련된 게 출제가 됐었고, 올해는 또 어떤 지엽적인 게 나올지 모르죠. 근데 이제 그게 이 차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아, 사실 일 차에서도 여러분들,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자본 예산, 자본 예산은 거의 뭐 한 이십 년에 한 번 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나왔었고, 그 다음에 올해도 이제 시험 보셔서 알겠지만, 아, 요번에 이제 감손이 나왔잖아요. 예, 감손. 아, 이 차에도 나올 수 있겠다. 요런 생각 하셔야 됩니다. 아, 지엽적인 게 나오고 있구나. 어, 조금 어려워지고 있구나. 요게 일단 원가에서 기본적인, 아, 요즘 출제 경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그렇다고 해서, 아, 제가 서두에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걸 갖다가 우리 범위를 넓혀야 되냐? 뭐 그렇지는 않아요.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제 근거가 있는데, 근거가 뭐냐면, 제가 삼, 사 년 전까지는 이제 원가가 조금 쉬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보통 합격생들이 원가 몇 점이니 하고 물어보면은 보통 다 사십 점 만점이거나 아니면 한 삼십 점대 후반, 삼십 점대 중반 요렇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맞아줘야 아, 합격하는구나, 전체적으로 합격선이 나오는구나. 아, 그랬다면은 지금은 이제 작년이죠. 예, 작년 합격생들 이렇게 물어보면, 물론 제가 이제 통계를 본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합격자 통계가 나오진 않아요. 근데 넌지시 한번 물어보면은 원가가 이제 합격자들이 보통 이십 점대 중반, 이십 점 맞고도 최종 합격하신 분들도 꽤나 많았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원가관리회계에서 예전처럼 사십 점 이렇게 높은 점수를 요구하고 있지 않다, 합격자한테. 예, 전체적인 어떤 그 출제 트렌드상. 아, 그래서 동차생 입장에서는 이런 어떤 출제 경향에도 불구하고 지엽적인 것까지, 아, 늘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 사십 점이 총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이십 점 정도는 그래도 이제 메인 주제들, 주로 이제 출제가 많이 이루어지는 그 주제들이 나오니까 거기에 일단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그 전략은 바뀌지 않습니다. 현재의 출제, 아, 트렌드에도, 아, 일단은 요렇게 기출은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꼭지로 가서, 그렇다면은 뭐 이제 크게 바뀌는 건 없는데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동차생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 것이냐, 아, 요걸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앞글자를 따서 필기실, 아, 요렇게 세 가지를 한번, 아, 생각을 해봤어요. 아, 요 정도를 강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면은 좀 도움이 되겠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필, 필수 주제를 좀 완벽하게 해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엽적인 주제를 내면은 그 출제하시는 분들도 전체적인 어떤 그 시험의 구성상, 아, 압박이 좀 있거든요. 어떤 특정 문제가 지엽 주제가 나오면 나머지는 무난하게 내야 되는 어떤 그런, 아, 뭐랄까, 아, 보이지 않는 압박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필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최창규 선생님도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아, 원가회계 같은 경우는 일단 종합원가 계산이랑 그 다음에 전부 변동, 초변동 원가 계산, 얘네들 이제 메인으로 하시되 이제 실제 원가 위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되 예정 배부 쪽을, 그러니까 예정 배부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정상 원가랑 표준 원가, 거기서 밑 기초의 예산, 아, 예산으로 우리가 배부하고 원가 계산하는 거죠. 그 정도 느낌으로 원가 회계는 이제 필수 주제로 가져가시고, 관리회계는 쉽죠. 예, 씨브이피랑 단기 의사결정 그렇게 두 개 해서 요렇게 총 한 네다섯 개 정도의 주제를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 네다섯 개의 주제는 유예생이랑 비슷한 어떤 depth로 가져가겠다, 요 느낌으로 가져가시고요. 나머지는 버리는 건 안 돼요. 왜냐면 어, 지엽적인 주제가 나왔을 때 일부 물음이 되게 기본적인 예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챙겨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연습서나 그런 데서 예제나 아주 기본적인 수준의 문제들, 물음 한두 개를 풀 수 있을 정도, 그렇게 해서 챙겨가는 게, 아, 지금 일단 첫 번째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이제 필수 주제고, 그 다음에 기, 아, 기출 문제. 작년 여러분들 그 문제 사 번이 아, 이제 씨브이피 분석이랑 단기 의사결정 섞인 문제였는데, 그 문제 물음 하나하나 뜯어보면요, 어디 십칠 년도에서 두 개, 이십 년도에서 뭐 한 개, 이십이 년에서 한 개 해가지고 물음 다 짜집기였습니다. 그게 이제 표현까지 똑같았어요. 숫자만 바뀌고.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이 세무사 시험도, 어, 점점 역사가 이제 깊어지고, 그래서 이제 출제된 문제들이 쌓이다 보니까, 어, 부담 없이 과거에 출제됐던 그 문제에서 숫자만 바꿔서 이제 낼 수 있단 말이죠. 더군다나 그렇게 지엽적인 주제 한 번씩 내고 나면은 나머지 주제는 부담 없이 그렇게 이제, 아, 예전 기출 문제를 숫자를 바꿔서 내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칠 개년 정도, 예, 기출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다 풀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연습서라든지, 아, 우리 선생님들이 제공하는 이 지에스 모의고사에 다 녹아 들어가 있겠지만, 별도로 내가 기출문제도 한번 풀어보는 거, 그거 일단 저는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하고요. 필기, 실, 그 다음 마지막 실전 연습인데요. 작년에 이제 그 합격해가지고 뭐 이십 점대 맞았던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요, 의외로 지엽적인 주제는 공부도 안 했는데 어떻게 뭐랄까 좀 짬바로 맞추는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 필수 주제가 어렵지 않게 나왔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못 풀었대요. 그래서 이십 점대가 나왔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아, 이제 시간 압박을 기본적으로 깔고 문제를 출제를 하는 거예요. 회계학 일 부에서. 물론 이제 이게 재무회계랑 문제 삼 번에 영향이 있었겠지만 어찌됐든 문제 사 번에서 그렇게 이제 시간 압박이 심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공부하는 단계에서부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실전 연습을 좀 해주시는 겁니다. 그 실전 연습이라는 게 근데 사실은 애매하긴 해요. 애매하긴 한데 안 할 수는 없죠. 어떻게 하시냐면 이 기출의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는 아, 이 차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거 푸실 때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시간을 맞춰 놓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든 답을 이끌어내는 연습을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거 말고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원래 이제 시간 압박도 실력이 쌓이면 저절로 해소되는 건데 동차생 이 제한된 시간 안에선 그 정도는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기실 이렇게 세 가지 동차생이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꼭지는 아, 저희 그 뒤쪽에서 다른 선생님들이 이제 소개를 잘 해주시겠지만 저희가 제공하는 학원에서 제공하는 컨텐츠가 이제 동차 종합반이랑 아, 동차 지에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원가관리 회계 아, 요 과목 그리고 이제 제가 제공하는 요 강의 아, 측면에서는 저는 요 정도 가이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제 동차생 치고 약간 초급자, 이론이 약간 정리가 안 돼가지고 강의를 들어야지 문제 풀 수 있다. 혹은 일부 문제에서 아, 내가 강의 없이는 풀기가 힘들더라. 중급자 정도, 초중급자. 그 정도면은 그냥 연습서 강의, 동차 종합반 강의를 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내가 문제를 다 마치진 못하지만 이제 그래도 혼자 해설 보고 좀 얼추 다 해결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동차 지에스를 추천을 드려요. 예, 동차 지에스를 하면 좋습니다. 사실 예, 그렇게 좀 그 나눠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냥 가이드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제가 준비한 꼭지 세 가지는 요 정도고, 어, 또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아, 말씀드리고 싶은 건 동차 합격은요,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운의 아, 영역이 있어요. 이제 과거에도 여러분들 선배들이 이렇게 동차 합격해서 나간 분들 보면 대부분 어떻게 이제 합격을 하냐면 시험 보고 나서 아, 나 붙었다. 아, 법인 입사 준비해야지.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시험은 잘 받고 열심히 난 최선 다 했고 고시원 알아보고 다시 학원 등록하고 유예 준비하다가 그러다가 합격 통보를 받고 동차 합격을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이제 완벽하게 동차는 준비가 안 됩니다. 그냥 하다가 얼떨결에 합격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묵묵히 아, 그 시험 이 차 시험 날까지 재지 마세요. 내가 이제 붙을지 못 붙을지 그 객관적으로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그 앞에 저희 회계학 일부 선생님들이 너무 다 말씀 많이 해주셔서는 그 한 두 개 정도만 짧게 얘기하고 내려갈게요. 그 제가 이제 원가는 세무사 이 차 공부하시는 분들이 동차생들이 이제 폭망하는 그 길이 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실 원가가 배점이 적다 보니까요. 막상 공부 시작하시면 이게 후순위로 좀 밀립니다. 근데 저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세무회계 세법학 하시다 보면 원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막판에 하시거나 강의 일 회독 들으시고 복습 안 하고 계시다가 복습 좀 하려고 그러면 시험 한 달 남고 이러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제 가장 폭망하는 길이 뭐냐면, 제가 이제 해마다 이게 반복되는 일인데, 이 세무사 이 차는 어, 막판에 코너에 몰리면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첫 번째가 그 기출문제집 가지고 마지막에 정리하시겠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막판에 제가 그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또는 연습서가 있는데 거기 기출문제만 뽑아서 보는 게 어떠냐고 하시는데, 에, 아까 최창규 선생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여러분 그, 어, 세무사 이 차 원가를 기출문제 갖고 공부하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그 첫 번째가 이제 약간 기점은 아까 홍상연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 년 정도 기점인 것 같거든요. 최근 세무사 이 차 원가가 매우 어려워졌어요. 한 이, 삼 년 사이에 난이도가 갑자기 많이 올라갔는데, 작년에도 보면 우리 기출문제로 정리하시는 동차생분들이 뭘 오해하시냐면 이십 년 이전 기출을 보시면요, 어, 문제가 쉬워요. 그래서 이게 난이도나 문, 특히 문제 분량을 좀 오해하시거든요. 이게 어, 보통 우리가 원가 한 문제 십오 분 정도 얘기하니까요. 어, 십오 분 정도에 이 정도면 풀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시험장 가면 요즘 문제가 훨씬 깁니다. 길고 시간도 많이 걸려요. 그래서 옛날 문제 위주로 보시면 아마 요, 여러분이 실제 시험장에 들어가서 보시는 문제랑 난이도 차이가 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 소비도 훨씬 많을 거거든요, 요즘 문제가. 그래서 이제 그 기출문제집에 주로 과거 기출문제를 가지고 내가 어, 올해 시험을 대비해 보겠다는 거는 첫 번째 제가 볼 때는 난이도와 문제 분량의 문, 문제가 좀 있고요. 그러면 두 번째는 그 아까 추-, 최창규 선생님 약간, 약간 웃으면서 말씀하셨지만 그 원가도 최근에 나온 문제는 다시 올해 나오지 않거든요. 제가 우리 세무사 회계사는 아니지만 그 다른 시험에 예전에 무슨 원가관리회계 출제하러 기관에 갔었더니 거기서 이제 저한테 요청했던 게 오 년치 기출을 던져주더라고요. 그러면서 뭘 얘기하냐면 똑같은 거 내지 말래요. 뭐 비슷한 것도 나오면 안 된다 고 하셔서 이제 에, 사실 원가는 문제 특성상 문제가 비슷하지 않으려면 아예 다른 주제를 내야 돼요. 어, 이제 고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최근 기출이 뭐 이런 게 있죠. 뭐 예를 아까 홍상 선생님께서 작년에는 뭐 이상한 보조분 이상한 게 나오고 고작년에는 불확실성 의사결정 이상한 게 나오고 했지만 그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 올해 안 나올 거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그 기출문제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공부하시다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옛날 난이도나 그 분량에 매몰되는 경우도 좀 있고요. 또 요즘까지 어려웠다 보니까 그거 하나 풀려고 그걸 몇 날 며칠을 잡고 계시거든요. 근데 안 나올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하시는 게 너무 쓸, 쓸모가 없어요. 이게 과거에 제가 그 파이널 강의라고 해서 뭐 한 이삼십 문제 뽑아서 이제 학생들한테 배부해드리고 이건, 이걸 일단 고-, 우선 공부하시죠라고 나눠드렸던 파이널 문제가 주로 제가 어떻게 뽑냐면 회계사 이 차에서 좀 나왔는데 세무사 이 차가 나온 적이 없는 이런 걸 주로 위주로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여러분 기출문제를 보시는 건 좋은데 거기에 너무 매몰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지금이야 원가도 열심히 공부하고 너무 많은 그 공부 계획이 있으시겠지만 막상 동차생들 대부분이 공부 시작하시면 세법 때문에 원가 투입 많이 못 하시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시간에 너무 쫓기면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에, 여러분 갖고 계신 연습서마다 아마 선생님들이 중요 문제 표시해드린 게 있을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도 에이비씨 나눠드리는데 거기서 그냥 중요 문제만 가져가시는 게 나을 겁니다. 그 기출문제집으로 공부하시는 게 매우 매우 위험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요. 이게 이제 해마다 반복되는 일이거든요. 뭐 기출문제 보신 분들이 올해 시험이 너무 어렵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올, 작년도 어려웠죠. 어려웠지만 이십삼 년도에 비하면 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과거랑은 분명히 좀 차이가 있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그 한 가지는 만짝 이제 문제풀로 좀 들어가실 때 우리 결국 이제 요즘은 원가도 약간 시간 싸움이 됐거든요. 예전에 원가는 그렇게 시간 소비가 많지 않았는데 지금 시간 싸움인데 시간 싸움에서 결국 조금이라도 문제를 빨리 푸시려면 자료를 막 여러 번 읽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러면은 한두 번 읽고 자료를 조금 정, 빠르게 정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문제가 뭘 묻는지를 좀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이거는 저는 모든 과목이 비슷할 거라고 보는데 이 차 문제는 문제 전에 물음을 먼저 읽으셔야 됩니다. 그 물음을 읽으셔서 이 문제에서 교수님이 뭘 묻고 싶은지를 아셔야 돼요. 어, 그 물, 이제 특히 이 차는 이제 일 차에서 전혀 없었던 일이 벌어지죠. 문제 하나에 여러 주제를 엮거든요. 그러니까 물음 일은 뭐 종합원가였는데 갑자기 물음 삼으로 갔더니 이게 관련원가 분석으로 바뀌고 이런 일이 생긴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이 물음이 물음을 먼저 보셔서 이 문제가 뭘 묻는 건지를 좀 판단하신 다음에 아 이게 어떤 주제를 건드렸구나 하는 걸 알고 덤비셔야 자료가 훨씬 수월하게 읽히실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동시에 아까 에, 앞에 선생님 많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요즘에 거의 풀지 말라고 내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물음 읽으시면서 아, 이런 거는 내가 안 받거나 어려워했으니까 일단 좀 제끼자 이런 것도 좀 판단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 공부하실 때부터 여러분이 문제 전에 물음 먼저 읽으시는 습관을 좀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홍상연 선생님께서 동차 지에스랑 뭐 동차 종합 어떻게 선택할 건지도 말씀드렸는데 혹시 동차 지에스 하실 분들은 제가 미리 좀 말씀드리는 게 이제 원가 같은 경우에 특히 어 우리가 처음에 시작하면 일 주차부터 원가부터 진도별로 문제가 나가겠지만 이 차 문제는 어쩔 수 없이 원가랑 관리가 섞이거든요. 그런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 관리를 전혀 모르시는 분이 일 회차부터 문제를 푸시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일 회차부터 원가를 내지만 관리가 들어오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원가관리회계 전반에 대한 이해가 없으시면 동차 지에스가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전반적인 이해가 좀 있는지 또 좀 보셔서 어 지금 당장 다음 주에 시험 봤는데 원가의 관리 섞인 문제를 그래도 이해는 해볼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세법 선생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